안녕하십니까? 은숙샘 행복티비입니다. 어, 오늘 화요일 아침 비는 안 오는데 어, 바람이 정말 많이 붑니다. 오늘 비 소식도 있긴 한데 이렇게 나무들이 벌써 나뭇잎들이 많이 커가지고 이렇게 너풀너풀 네, 바람에 흔들립니다. 와, 바람 많이 불죠? 꽃들은 이렇게 어, 지고 있군요. 새들도 짹짹짹짹 네, 아침 합창을 하고 있습니다. 새소리 너무 청아하니 좋죠? 아, 이제 완전 수풀림입니다. 네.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아, 케이에프 구산을 했지만 그래도 공기는 너무 좋습니다. 어, 이팝나무가 저렇게 하얗게 네, 아카시아 꽃을 대신해서 인사하고 있네요.
이팝나무입니다. 우리 근린공원에 이팝나무가 새롭게 인사를 하고 있네요. 어, 여기 옆에 어, 연산호 꽃들은, 꽃들은 지금 다 거의 다 지금 네, 떨어지고 있, 있지요. 네, 자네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밑에 이렇게 떨어져서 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렇게 예쁘던 연산호 꽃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어, 나무들이 너풀너풀 네, 완전 이제 여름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야, 어, 이팝나무를 더 담겠습니다. 아, 예, 함께 힐링해봐요. 바람아, 바람아, 더 불어주렴. 불다가 불다가 이따 어, 오전에 다 멈춰주렴. 오늘은 또 일정이 있는 날인데, 어, 아이들과 움직이는 일정이 있는 날인데 날씨가 좋아야 되겠지. 오늘의 컨셉은 이팝입니다. 와, 새들이 반갑다고 인사하네요. <laughs> 지금 제 머리 위에 어, 저기 나무에서 지금 새가 우, 울어주십니다. 안녕 새야. 나도 반가워. 아침을 노래해 주는 거야?
찍찍찍찍찍 까까까까까. 음, 고마워. 날아갔어요. 와, 바람이 많이 많이 붑니다. 네, 이팝나무가 많이 흔들리고 있지요. 음, 하늘도 흐립니다. 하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네. 오월 사일 화요일 어, 아침 하늘은 이색입니다. 구름이 많이 꼈습니다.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울어주던 새가 저도 천천히 걷고 있습니다. 음.
여기 솔방울들도 많이 떨어져 있어요. 이게 여기 지금 소나무 밭이거든요. 이팝나무가 활짝 폈습니다. 새들이 평평 날아다닙니다. 유치님들 화요일 하루도 빠샤 파이팅입니다. 올 한 달도 어, 건강하시고요. 일, 사업, 유튜브 또 가정에 늘 행복만이 넘치는 그런 한 오월달 되시길 소망합니다. 은숙샘 어, 행복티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늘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